예. 자, 아, 크게 튀었는데요. 박스 안쪽입니다. 부드러운 턴 이후에 모따의 슈팅. 자, 공격 이어집니다.
어,
슈팅!
윤재석!
윤재석! K리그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터뜨리는 윤재석입니다.
와.
원정팀 천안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야, 이 공중볼을 붙여줬을 때 이 모따를 지나간 공이 파울리뉴 선수 경합하면서 윤재석 쪽으로 탁 튀었거든요.
네.
근데 윤재석 선수가 정면을 바라보면서 각도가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골문 구석을 정확히 찌릅니다. 여기 다시 보시죠.
야, 파울리뇨의 부드러운 턴 이후에 모따의 슈팅 그리고 세컨 볼 이렇게.
아, 요거는 네, 첫 터치 밀어놨을 때 나는 슈팅을 할 것이다. 슈팅 타이밍이 완전히 열렸어요. 여기서 볼게요. 첫 터치를 툭 밀어놨을 때 이미 골대가 보였단 말이에요.
네.
높이 찰 필요 없어요. 구석으로만 정확히 찌르면 됩니다. 그것을 신인 선수인 윤재석 선수가 K리그 데뷔전에서 해냅니다.
야. 그대로 골문 구석을 노려봤던 윤재석 선수입니다. K리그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터뜨리는 이천삼 년생 이 선수를 주목하십시오. 윤재석 선수입니다.
시티인데
잘 봤어요.
버텨줬던 파울리뉴가 반대쪽으로 열었습니다.
잘 봤어요. 자, 어떤 판단을 할까요? 윤재석 여- 빨리 정리해야죠. 빨리. 아, 넘어갑니다.
올렸어요. 길게 못다!
못다. 이야,
선제골 만들어내는 천안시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요, 이 파울리뇨 선수의 발끝에 떠나서 윤재석의 너무나 좋은 오픈이었거든요.
네.
그런데 또 윤재석 선수가 너무 지체하게 된다면 지금 청주의 수비 라인이 다 내려와서 저 이 안정을 찾았을 텐데 좀 빠른 판단으로 지금 모따 선수를 봤어요. 근데 아주 정확하게 아주 그야말로 택배 크로스가 됐습니다.
네.
아,
아, 여기서 볼 빼내고 지켜낸 이후에 찔러줬던 이 패스 하나가 이 득점을 만들어내는데 기점이 됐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윤재석 선수가 이번 시즌에 새롭게 입단했는데 아주 물건인데요. 예, 이렇게 되면 벌써 한 개 도움 한 골, 벌써 두 경기에서요.
네. 그렇습니다.
예.
경기마다 어시스트, 아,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윤재석 선수. 이렇게 천안시티가 지금 충북 청주 상대로 먼저 자신들의 홈에서 선제골을 못다가 만들어줬습니다. 파울리뇨
연결되나요?
이어받고 파울리뇨 막아냅니다.
이거 슛!
슈팅 골!
찬스야! 슛! 골!
윤재석 동점골!
석! 네, 윤재석 선수 뭐 교체돼 들어오자마자 득점을 했는데 김태한 감독이 왜 교체했는지 그 부름에 보답을 합니다.
예, 그리고 전반전 파울리뉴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빼지 않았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골은 사실 파울리뉴가 거의 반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예.
저 월패스 들어오고 잡아서 한 템포 빠른 슈팅.
잘 박항서 잘 막았지만 아, 문전쇄도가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 영으로 끌려가던 흐름에서 이제 스코어를 이 대 이 다시 원점으로 맞춰놓고 있는 천안시티 윤재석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왼쪽으로 오윤석 선수에게 이어주었고요. 자, 뒤쪽으로 긁어서 패스. 자, 올려줍니다.
자, 좋은 패스죠.
좋은 패스예요.
자,
자, 페널티박스 안쪽까지 이어갑니다. 접어놓고 슛! 골!
들어갑니다.
천안의 선제골이 나옵니다.
윤재석 선수, 네.
예,
자, 지금은 완벽하게 천안이 어떤 공격 과정을 만들어가는 그 상황에서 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어, 자, 지금은
그렇습니다. 전반 삼십사 분 윤재석 선수의 골로 일 대 영으로 천안이 한 골 앞서갑니다.
그렇습니다. 윤재석 선수는 이렇게 되면서 이제 어, 세 번째 골을, 자, 이 장면에서 워낙 좋았고 장백규 선수 이 패스 좋았고, 어, 윤재석 선수 한 번 온 기회를 절대 놓치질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자, 여기에서 깔아준 공을 넘어지면서 오른발로 밀어넣고 있는 윤재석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 극도의 부진에 빠졌었던 전남 드래곤즈 한때 오 다시 플라카입니다. 플라카. 자, 플라카.
와, 자, 윤재석 해야죠, 해야죠.
자, 왼쪽으로 연결. 윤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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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재석 슛!
끝!
골! 윤재석 전남 데뷔골 삼 대 일입니다. 삼 대 일.
또 교체 카드 성공했어요.
네.
아, 이정현 감독 드디어 승리를 확신하는 세리머니를 합니다.
삼 연패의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팀의 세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전남은 승기를 확실하게 잡았고 오늘 승점 삼 점 추가하면은 다시 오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의 희망을 살릴 수 있는 오늘 경기인데요. 아, 플라카와 윤재석이 팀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발디비아 선수입니다.
예.
자, 발디비아 강하게 뒤쪽 다시 한번 헤딩!
오! 어, 어, 골! 어, 아, 들어갔어요.
골대 다시 골! 골입니다.
들어갔습니다.
전남 일 대 영을 만들어냅니다.
아,
추가 시간에 일 대 영 결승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전남입니다.
그렇죠.
왼쪽에서 이제 코너킥을 발디비아 선수가 이어갔고 몸을 던져서 성남이 막아냈습니다만은 마지막 순간에 골대 맞고 나온 것을 윤재석의 헤딩으로 밀어넣는 장면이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이게 크로스바 맞고 나온 걸 윤재석 업사이드는 아니에요.
플라카 윤재석, 윤재석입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아, 야.
경기 끝났습니다. 일 대 영으로 전남이 윤재석 선수의 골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아주 귀중한 승점 삼 점을 차지합니다.
자, 이창훈의 머리에 크로스가 계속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상대인 안양 선수들도 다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다.
네, 박스 안쪽 몸싸움 치열한데요.
네.
흘러갑니다. 자, 몸으로 막아냈고 다시 슛! 골!
아!
극장골이 터집니다. 윤재석의 극적인 동점골. 안양의 리드가 사라집니다.
말씀하신 대로에 대한 전남에 대한 추가골의 골 많다고 그랬거든요.
네.
아, 그게 지금 정말 된.
이창훈 들어가고 있고요. 플라카 발디비아를 선택 잘 들어섰습니다. 발디비아, 발디비아. 박스 안으로 찔러줬습니다.
아, 열렸어요.
자, 슈팅! 골!
골!
윤재석!
아, 윤재석 선수가 팀을 승강 플레이오프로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만들어주는 추가골을 터뜨려주고 있습니다.
이 대 영.
여기서 플라코 선수의 침착한 연결, 발디비아 선수가 슈팅 때리는 척하면서 두 선수를 속이고요. 완전히 열려있는 윤재석 선수한테 이 터치가 너무 좋았어요.
아, 네.
네, 슈팅을 만들어내기 위한 잡고 밀어넣는 터치. 이 터치가 빨랐기 때문에 골문으로 그대로 슛을 때릴 수 있었습니다.
네, 전남이 승강 플레이오프를 호남 더비로 디자인해가고 있습니다.